안녕하세요, 봉벌레입니다. 비치! 자, 오늘은 제가 포켓몬 스케일월드 피규어 리뷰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요즘 제가 예약한 포켓몬 피규어들이 지금 배송이 안 오고 있어가지고 제가 기존에 갖고 있었던 포켓몬 피규어들을 손에 잡히는 대로 잡아가지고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근 2년 동안 정말 많은 피규어를 샀거든요. 근데 영상으로 보여드릴 애들보다 보여드리지 못한 애들이 훨씬 더 많아요. 그런 애들 위주로 한번 제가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비치! 일단은 제 포켓몬 피규어 장식장인데, 뭐 영상에 자주 등장하는 애들도 있지만 뭐 등장하지 않은 애들도 꽤 많이 보이죠? 이런 디아루가 펄기아는 제가 영상에서 따로 보여드렸고, 거다이메스 리자몽도 보여드렸지만 요런 메가 메타그로스나 뭐 밑에 애들 이런 애들은 잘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습니다. 한번 손에 잡히는 대로 한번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얘네들. 첫 번째는 바로 메가 보스로라입니다. 메가 보스로라. 야, 우리 강철 타입 포켓몬 보스로라의 메가진화 포켓몬이죠. 야, 메가 보스로라가 워낙 덩치가 있는 포켓몬이다 보니까 스케일월드 피규어로 굉장히 묵직하게 나왔어요. 제가 실제로 받아본 피규어 중에서 정말 만족감이 높았던 그런 피규어 중 하나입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얘 몸이 전체가 통짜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 요런 얄쌍한 부분들 있죠? 요런 뿔 같은 부분들이 파손이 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뭐 저는 다행히 파손 없이 제품이 도착을 했지만 파손된 제품을 받아보신 분들이 꽤 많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 제품도 제가 한 2년 전에 구매했는데 이제야 제대로 리뷰해보게 되네요. 얼굴을 보시면 도색이 굉장히 살아있고 입속에 이런 혓바닥도 야무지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야, 진짜 이 뚱뚱하고 단단한 느낌 너무 귀엽네요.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성호랑 같이 에이스 스튜디오에서 발매가 된 제품으로 그때 당시 한 11만원 그 정도에 구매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메가 보스로라 같은 경우는 최근에 다른 스튜디오에서 발매가 많이 돼가지고 꼭 에이스 스튜디오 말고도 다른 선택지가 많아요. 메가 보스로라 피규어 한번 구매해보시는 거 꼭 추천드립니다. 오, 너무 귀엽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호연지반 3세대 챔피언인 성호. 요 성호 같은 경우는 메가 보스로라랑 같이 발매된 제품이에요. 이렇게 세트로 묶여서 제품이 발매가 됐습니다. 일단 트레이너를 잘 만드는 에이스 스튜디오에서 발매된 제품이다 보니까 피규어가 전체적으로 고퀄리티로 잘 나왔어요. 이런 손의 반지나 소매 부분들이 전부 그 유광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얼굴도 정말 잘생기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타구니 쪽에 옷 접힌 거 보이시나요? 요런 부분들도 음영으로 잘 처리가 되어 있어요. 뒤에 보시면은 와, 우리 빵댕이도 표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성호 같은 경우는 요렇게 반다이에서도 출시가 됐는데, 야, 키가 거의 요 레진 피규어 제품이 머리 하나가 더 크네요. 근데 요 반다이 제품도 무난하게 잘 나와가지고 가격 생각하면 요것도 나쁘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바로 SKT 스튜디오에서 발매된 리자몽. 야, 레진 피규어 리자몽. 리자몽 같은 경우는 워낙 인기가 많은 포켓몬이다 보니까 정말 많은 레진 스튜디오에서 발매가 됐고요. 또 공식 반다이에서도 출시가 됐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발매된 모든 리자몽 스케일월드 피규어 중에서 요 SKT 스튜디오 리자몽이 가장 크기가 크더라고요. 덩치가 기존의 다른 리자몽들보다 거의 1.5배는 더 크게 나왔습니다. 반다이 리자몽이랑 옆에 두니까 크기 차이가 실감이 나죠. 이 제품 같은 경우 제가 굉장히 잘 나왔다고 생각하는 제품인데 생각보다 인기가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도색도 정말 깔끔하게 잘 나오고 이런 살 접힌 부분이라든지 얼굴 부분 퀄리티가 굉장히 높은 피규어인데 생각보다 인기가 많이 없었습니다.
얼굴 찡그린 거 보세요. 정말 표현 잘 되어 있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5만원에 구매를 했고요. 이게 아마 예약 당시 가격이 10만원 정도로 기억했는데 리자몽 단품만 해가지고 싸게 5만원에 구매했습니다. 아, 나중에 파이리랑 리자드도 구해야 되는데 그것들도 빨리 구했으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다음은 바로 메가리자몽 Y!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출시가 된 지 굉장히 오래된 피규어인데 얼마 전에 굉장히 싼 가격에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은 BF 스튜디오에서 거의 3년 전 그때 발매가 됐던 것 같은데 솔직히 이 자세만 봤을 때는 지금 나오는 다른 피규어들보다도 훨씬 더 역동적이고 멋있는 것 같아요. 야, 메가리자몽 Y 제가 정말 좋아하는 포켓몬인데 이렇게 퀄리티 좋은 레진 피규어로 구하게 돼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꼬리 쪽 같은 경우는 클리어로 야무지게 표현이 잘 되어 있고요. 이런 요거 뭐라고 하죠? 지느러미라고 해야 되나? 요런 디테일 부분들도 잘 좋고 오래된 제품이다 보니까 요즘 나오는 다른 피규어에 비해 도색이 그렇게 훌륭하진 않아도 전체적으로 모난 데 없이 피규어가 정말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얘가 이제 드래곤 비행 타입이죠? 옛날에 XY나 썬문 그 닌텐도 게임할 때 정말 실전에서 많이 썼던 포켓몬인데 내년에 나오는 포켓몬 레전드 ZA에서도 요 메가리자몽 Y를 게임 속에서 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그리고 메가리자몽 X. 야, 메가리자몽 X. 이 메가리자몽 X 같은 경우는 앞에 보여드렸던 메가리자몽 Y랑 같이 BF 스튜디오에서 발매한 제품으로 얘도 뭐 그냥 딱 모나한 데 없이 적당하게 잘 나왔습니다. 야, 얘는 근데 메가리자몽 Y보다는 자세가 조금 아쉽네요. 약간 고개를 너무 땅에 쳐박고 있다고 해야 되나? 얼굴 보기가 좀 힘든 피규어입니다. 뭐 당연히 입 주변에 푸른 불꽃은 클리어로 처리가 되어 있고 꼬리 끝 불꽃 부분도 클리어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요 메가리자몽 X 같은 경우는 그냥 딱 무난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참고로 메가리자몽 XY가 옛날에는 프리미엄이 많이 붙었었거든요. 한 번개장터에서 한 20만원 정도의 거래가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요즘은 거품이 많이 꺼져가지고 싼 가격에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래된 제품이다 보니까 매물 자체가 많이 없긴 해요. 참고로 앞에 보여드렸던 SKT 리자몽이랑 크기를 비교하면 요 그냥 리자몽이 훨씬 더 크죠? 그만큼 요 SKT 리자몽이 기존 리자몽보다 크기가 훨씬 더 크게 나왔습니다. 그냥 리자몽이 크기가 더 커가지고 같이 두면 조금 어색한 감이 있어요. 그래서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포켓몬 스케일월드 피규어 리뷰 영상을 준비해봤는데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아직 소개해드리지 못한 피규어도 많이 있는데 그 피규어들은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만약 영상 재밌게 보셨다? 그렇다면 좋아요 하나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이바이.